혼자 소중히 간직하고 있다가 이렇게 사연으로 한번 여러분들께도 같이 공유해보겠습니다. 너는 머리가 좋은데 노력을 안 해라는 말이 진짜인 줄로만 알고 막바지가 돼서야 허겁지겁 수능 준비를 하다가 결국 이도저도 아닌 별 볼 일 없는 대학교에 입학했습니다. 학교 이름은 비밀로 할게요. 그래도 제가 나온 학교고 졸업하신 선배님들도 계실 텐데 기분이 나쁘실 수 있으니. 아무튼 대학교 때도 저랑 비슷하게 머리가 좋은데 노력을 안 한 친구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거기서 만난 남정네 3명이서 뭉쳐다니면서 진정한 대학 생활을 만끽했습니다. 매일매일 그렇게 같은 학교 여자들과 놀아제끼다 보니 더 이상 학교 내에서 저희를 사람 대접해주는 여자들이 다 떨어져 나가서 점점 범위를 키워서 근처 다른 대학교 여자들을 만나러 다니고 그게 점점 범위가 넓어지니 타 지역으로 점프를 뛰는 일도 있었고 근처의 공장에 다니는 여직원들까지 수비 범위를 넓혀갔었습니다. 개중에는 소문을 듣고 우리를 싫어하는 사람도 많았지만 반대로 어디서 저희의 소문을 듣고 먼저 연락을 해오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아무튼 그때는 정말 여자와 보내지 않은 날을 꼽는 게 더 쉬울 정도로 매일매일 주색에 빠져 지냈습니다. 친구놈들과 의기투합해서 서로 군대까지 연기해가며 그렇게 지내다가 결국 한 놈이 먼저 군대에 가게 되었고 곧 이어 두 번째 친구놈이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 저희 곁을 떠났습니다. 혼자 덩그러니 남으니 셋이 있을 때마냥 시간을 보내도 왠지 흥이 살지도 않고 조금 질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손 놓고 있던 학교에나 충실해볼까 했는데 2년을 내리 놀기만 했더니 따라가는 것만으로도 버겁더라고요. 처음엔 그래서 저도 친구들 따라 군대를 가려고 했는데 또 막상 생각해보니 이왕 온 대학인데 이 상태로 군대까지 갔다간 정말 머리가 굳어버려서 전역하고 나면 진짜 큰 문제가 되겠다는 생각이 들기에 한 번 더 입영 연기를 하고 공부에 전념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제 버릇이 어디 가질 않더군요. 친구들이 없어서 여자들과 노는 걸 못할 뿐이었지. 사실 아직도 개인적으로 저를 만나고 싶어하는 여자들이 더러 있었어서 그녀들의 호출에 항상 저는 5분 대기조였었죠. 물론 공부도 조금씩 하려고 했습니다마는 결과가 그다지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어영부영 지내다 보니 이력서에는 쓰기 불편한 성적으로 졸업을 하고 결국 미루던 군대를 가게 되었습니다. 군대에 있으니 달아오르는 걸 풀 수가 없잖아요? 주변의 여자라고는 병사식당에 계시는 아줌마 가끔, 그리고 제가 어찌 감히 손댈 엄두조차 나지 않는 여군 간부님들과 선임들 면회오는 여자친구들이 제가 볼 수 있는 여자들 전부였으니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정말 죽을 맛이었습니다. 저를 알던 수많은 여자들은 어디서 뭘 하는지 코빼기도 보이지 않더라고요. 덕분에 군대에서 휴가를 준다는 건 눈에 불을 켜고 해서 두 달에 한 번 정도는 바깥 공기를 쐬며 쌓인 걸 해결할 수 있었죠. 그렇게 전역을 하고 나와 오래 기다리던 친구들을 다시 만났으나 이 친구들은 군대에서 득도를 하고 온 것인지 세상의 번뇌를 버리고 남은 시간 학업에 온 힘을 쏟는 공부벌레가 되어 있었습니다. 마음 잡고 공부하는 친구들을 보니 마음이 복잡해지기도 하고 이 녀석들이 정신 차렸나 싶어 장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이 머릿속을 오갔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저도 이 친구들 갔을 때 군대를 같이 가는 건데 하고 후회를 해봤지만 야속하게 지나가버린 대학 생활과 잉크가 굳어버린 저의 성적표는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학교가 이름이 있는 곳도 아니고 그렇다고 제가 할 줄 아는 게 많아 스펙이 좋은 것도 아니라 전역하고 나와서 많이 방황했습니다. 전역 후에는 서울 본가로 돌아와 이제 용돈 받는 생활도 끝났고 가족의 일원으로 또 저의 미래를 위해서 생계전선에 뛰어들어야 했지만 도무지 저를 원하는 회사는 존재하지 않더라고요. 그 와중에 노력이라도 했으면 적당한 회사라도 찾을 텐데 자격증 공부한답시고 학원을 등록했더니 다 스펙 쌓을 겸 연애도 할 겸 해서 학원문을 두드린 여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공부하라고 등록한 학원, 거기엔 공부를 하는 저는 없었고 대신 짧은 연애를 즐기기 위해 여자들에게 연락처를 받아내기에 혈안이 되어 있는 제가 있었습니다. 학원 간다고 아침나절에 나가서는 술에 떡이 되어서 저녁에 돌아오니 보통 웬만한 일로는 잔소리 한번 하지 않는 어머니가 보다 못해 저한테 한마디 하셨습니다. 그럴 바에는 기숙학원을 끊어줄 테니 공무원 준비라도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어머니는 저를 끝까지 머리는 좋은데 노력을 안 하는 착한 아들이라 믿고 계셨던 거죠. 지금도 다들 공무원 공무원 하지만 그때도 TV에서 공무원 시험 준비 광고로 유행한 노래가 있을 정도로 대세였습니다. 다시 한번 어머니의 도움을 받아 기숙학원에 들어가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기숙사 내에서 연애는 금지였고 아주 보수적인 스케줄로 학생들을 스파르타식으로 가르쳐주는 학원이었습니다. 여기라면 저도 뭐라도 될 것 같은 기대를 했는데 저뿐만 아니라 학원 안에는 정말 반골기질을 가진 저 같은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굳이 금지시켜놓은 연애를 꼭 거기서 해야 하나 싶었는데 몰래 어디서 술을 구해와서 나름 청춘의 한 페이지를 써내려가는 학생들을 보니 저도 굳었던 결심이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엔 하지 말란 연애를 시작했고 기숙사 화장실에서 몰래 만남을 갖다가 들키는 바람에 중간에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부모님께 이제 두 번 다시 실수하지 않겠다. 나를 믿어달라 손이 발이 되도록 빌었습니다. 저의 진심이 통했는지 마지막 기회를 줄 테니 한번 잘 해봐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틀어박혀 공부를 시작했는데 집 주변에는 유혹이 너무 많았습니다. 부모님이 출근하고 집이 비면 조금만 더 자다 해야지 하면서 하루 이틀을 보내니 진도가 나갈 리가 만무했죠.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 고민을 해봤는데 제 인생에서 여자를 제일 잘 참아냈던 건 군대였습니다. 세상과 단절된 곳이라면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마침 집에서 한두 시간 거리에 있는 절에서 학생을 받는다는 걸 보았습니다. 학생 수도 딱 3명만 받는 거고 해서 여기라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부모님께 말씀드리고 저는 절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정말 신이 돕는가 싶을 정도로 제가 절에 찾아가고 한참 동안 학생은 저 한 명밖에 없었습니다. 여자가 있기는 했는데 공양주라고 부르는 식당 아주머니 한 분과 제 옆방에 여스님이 한 분 계셨어요.
아무리 여자를 좋아라 하는 저지만 아주머니는 저의 수비범위 밖이었고 그나마 여스님이 제 또래처럼 보였는데 그 회색 승복을 입고 머리카락이 없으니 눈에 들어오지는 않았습니다. 피부가 곱고 얼굴이 어려 보이는 게 저보다 한두세 살 아래겠거니 싶었는데 화장도 안 하는 데다가 머리까지 밀어놓으니 그냥 어릴 적 학교에 좀 예쁘장하게 생긴 동성 친구 같다는 느낌도 들어서 딱히 관심도 생기지 않더라고요. 마주치면 인사 정도만 간단히 했는데 그래도 여자인 건 제가 의식을 했는지 공용시설인 화장실이나 샤워장을 쓸 때는 마주칠까봐 긴장을 하기는 했습니다. 매번 제가 사용하고 싶을 때마다 문에다 노크를 몇 번을 하고 기다리다가 들어갔는데 어느 날은 그러고 있는 제 모습을 보고 재밌었는지 저를 보고 웃더라고요. 또 여자라고 웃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놓여서 그런가 그때부터 조금 말을 트고 지냈습니다. 조금 내성적이긴 했지만 말은 잘 통했는데 대화를 나눠보니 절에 온 지는 1년 정도밖에 안 됐고 가정환경 때문에 어려서부터 방황하다가 모든 게 싫증이 나서 작년에 다 포기하고 절로 들어왔다고 말하더군요. 아버지가 재혼을 하면서 가족들에게 버림받고 여기저기 옮겨다니며 살았다는 이야기를 하는데 조금 우여곡절이 많았던 것 같아 제가 너무 속편히 살아왔나 싶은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때가 딱 스마트폰이 처음 나오기 시작한 시기였는데 제 그 당시에 최신식 스마트폰을 보고 엄청 신기해하더라고요. 속세의 물건에 아직도 아쉬움이 많은 듯해서 스님 아주 땡중이시라고 농담처럼 말했는데 그녀도 스님이 된 건 좋은 선택이 아닌 것 같다며 기회가 되면 언제든지 여기서 나가고 싶다고 이 생활이 지긋지긋하다는 식으로 대답했습니다. 대화를 하다가 알게 돼서 놀랐는데 그녀는 저보다 나이가 3살이나 더 많은 20대 후반이었던 거죠. 공기 좋은 곳에서 풀만 먹으면 얼굴이 젊어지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그렇게 대화를 나누고 해도 자기가 땡중이라는 듯이 이 생활에 미련이 없다고까지 하는 이 스님이 여자라는 느낌은 전혀 받지 않았습니다. 겉모습이 그렇다 보니 눈앞에 있는 게 여자라는 게 와닿지가 않았다고나 할까요? 공기도 좋고 집중도 잘 되고 다른 학생들은 들어오지 않고 있으니 정말 공부하기엔 더할 나위 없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흐르고 12월 쌀쌀한 날씨에 초겨울이 되었습니다. 그날은 유난히도 아침 공기가 추워서 그런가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습니다. 밖에 나와 간단히 스트레칭을 하고 있는데 여스님 방문이 열리고 그녀가 나왔습니다. 스님들이 추울 때 쓰는 털모자 있잖아요? 그걸 쓰고 나왔는데 밀어놓은 머리가 가려진 데다가 찬 공기 때문에 양쪽 볼이 빨개져 있으니 그 모습이 마치 고향집에서 짝사랑하던 첫사랑 동네 누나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날부터였나 그동안 아무리 마주쳐도 별 생각 없었던 여스님이 자꾸 여자로 의식이 되고 아주 돌아버리겠더라고요. 스님이라 그런가 아니면 연상이라 그런가 사람 마음을 읽는 기술이 있었나 봅니다. 왠지 그날부터 더 친근하고 저와 가깝게 지내려는 것 같고 그 덕에 공부를 할 때면 자꾸 그녀의 얼굴이 아른거려서 집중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그날 저녁이라고 6시쯤에 풀반찬 먹는 게 전부였는데 저녁 먹고 나와서 책 펴놓고 앉아있는데 그날따라 배도 더 고프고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바람이나 쐬고 와야겠다는 마음에 밖에 나가니 평소엔 8시만 되어도 불이 꺼져 있는 그녀의 방에 불이 9시가 넘어가는 시간이었는데도 켜져 있는 겁니다. 호기심에 노크를 하고 안 주무시고 뭐하냐 그랬는데 그냥 잠이 안 온다면서 추운데 밖에서 뭐하냐고 방 안으로 들어오라고 하더군요. 어색하게 앉아서 괜히 고개만 두리번거리고 있는데 그녀가 따뜻한 차를 한 잔 내줬습니다. 차 한 잔 얻어 마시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갑자기 분위기가 이상해져서 어느 순간은 그녀 옆에 제가 엄청 가까이 붙어 있더군요. 오랜 금욕생활 때문인가 과감했다가 또 소극적이었다가 아주 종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뒤로 좀 어색해지긴 했는데 한 달에 한 번은 꼭 그녀가 제 방문을 두들기면서 그런 일로 자꾸 먼저 저를 찾고는 했습니다. 그렇게 3달 정도가 지났는데 그녀가 갑자기 다른 절로 옮기게 되었다고 잘 지내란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녀가 떠난 뒤에도 저는 그 절에 2달 정도를 더 남아서 공부했는데 그녀도 없고 상황이 그렇다 보니 결국 제가 버티다 못해 절에서 나오게 되었고 공무원 준비는 그때 이후로 때려쳤습니다. 지금은 번듯한 직장은 아니지만 적당한 직장도 구하고 결혼을 전제로 만나는 애인도 있는 그럴듯한 남자가 되었는데 아직도 찬바람이 불어오는 겨울날 털모자를 꺼낼 때면 가끔씩 그 여스님은 잘 지내고 있을까? 아니면 다시 속세로 나와서 잘 지내고 있나 하는 생각에 그리워질 때가 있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네요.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